대파와 고기 향이 가득한 볶음밥 레시피 시작할게요. 먼저 재료를 준비해 볼게요. 당근은 편 썰고 채 썰고 잘게 썰어주고 대파는 송송 썰어주세요. 재료 준비는 이걸로 끝이에요. 이제 볶음밥을 볶아볼게요. 웍에 식용유 두르고 다짐육을 먼저 볶아줄 거예요. 일 분 삼십 초 정도 저어주면서 볶아주니 다 익었어요. 고기는 잠깐 접시에 덜어두고 고기 볶던 웍에 식용유 두르고 계란 한 개를 풀어 스크램블 해주세요. 굴소스와 준비해둔 재료를 볶아서 대파향과 당근의 단맛을 올려주세요. 이제 밥 한 공기를 넣고 밥알이 한 톨 한 톨 분리되게 볶아주세요. 고기를 못 만지게 해서 성질부리네요. 밥이 고슬고슬하게 잘 볶아졌다면 금방 볶아둔 고기를 넣고 한 번 더 볶아주세요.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취향에 맞게 고춧가루, 고추장, 케첩 넣어서 비벼 먹어도 맛있어요.